까만 땅 외진 산골 빈대 절터 있었더라. 깨진 기와 불호박엔 노승 숨결 어려 있고 감나무 텅 빈 속은 번외도가 반야된 듯 백년풍산 맞이하며 세움 쌓아 띄우나니 그 이름이 불땅골 불땅골이 되었더라. 불땅골에 어린 얘기 실밥 뽑듯 뽑아내어 아픈 속살 쓰다듬어 생살나게 하는 마음. 걸음마다 얽힌 고뇌 지혜로운 빛이 되어 빗장 마음 열어놓고 몰래 면목 드러내니 그 노래가 불땅골 불땅골이 노래더라.
지금 이 시간에도 잘들 계십니까? 꿈속 인연들 이제 서른아홉 번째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옛길로 들어서다입니다. 옛날 길, 그것은 어떤 길일까요? 산중에 살다 보면은 여름에 수해가 많이 납니다. 그런데 수해가 나면은 반드시 옛길로 물이 흘러요. 주로 새로 만든 길이나 다리는 이 떠내려간다든지 파여가지고 맨 처음에 흘러가던 길로 갑니다. 그것이 옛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도 어리석지 않고 지혜롭고 자애로울 수 있는 본 마음이 옛 마음이고, 지금 마음은 살아간다고 이래저래 덕지 덕지 사랑과 미움이 얽혀서 불편한 마음은 신장로고 편리한 것 같지만은 옛길은 순수하고 진실하고 고마워할 수 있는 그 길이 옛길이고 옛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행자네 집안에도 이 옛 마음을 회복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제목이 옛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래 참 이십일 일 기도를 마치는 날에도 공교 마치는 날에 참 공고, 공교롭게 그 청학과 딸내미와 외손녀를 만나게 되는 그 순간이 왔죠. 행자 어머니는 그 딸내미의 모습을 보자 얼굴이 너무나 좋아진 그 자체만으로도 그렇게 애를 먹이고 미워하던 마음이 도리어 눈물이 되어 이 딸내미를 와락 끌어안고 자신의 무지했음을 토로하는 그 순간이 바로 옛길로 들어서는 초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셋은 방으로 들어와서 흐느끼며 마주 앉아 두 손을 잡고 서로서로가 그동안에 하지 못했고 감췄던 얘기들을 합니다. 어머니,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나 큰 걱정을 끼쳐드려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 애미가 시원찮아서 내가 참 이렇게 된 거지. 여러 가지가 내가 부실해서 그렇다. 삼 년이 넘도록 소식도 못 전하고 걱정만 끼쳐드린 이 못난 딸, 어머니 용서하세요. <laughs> 용서하세요, 어머니. 모녀의 눈물과 그동안의 얘기는 계속 서로서로 주고받고 있었다. 어느 날 어머니께서 꼭지 시집간다고 서울로 가신 날 있었지요. 그 전부터 어머니께서도 걱정하셨지만은 밥맛도 없고 의욕도 없고 점점 살이 빠지고 그렇게 돼서 그날에 대구 큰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죠. 글쎄 그 결과가 위암 삼 기라고 하니 저도 깜짝 놀랐죠.
의사는 금방 수술을 받아야 가능하다고 했지만 지금까지 주구장창 어머니 걱정만 끼쳐드리고 지내다가 그나마 시집이라고 가서 술쟁이를 만나서 혹을 붙여가지고 돌아와서 어머니 걱정을 지켜드리는 중에 또 암이라고 하니 더 이상 제가 그 말을 어머니께 할 수가 또 없었습니다. 그래, 그래, 걱정만 하다가 그 어느 칠석날 엄마와 함께 불당골에 갔을 때 청암 스님과 깊은 얘기를 나누었죠. 그랬더니 청암 스님이 한참을 말이 없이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기더니 하는 말씀이, 이 병은 일차적으로 신경을 덜 써야 됩니다. 그리고 행자씨 집안에 내려오는 그 집안의 업이 좀 있는데 그 업력을 소멸이 돼야 병도 빨리 낫지, 지금 상황으로 이어져서 서로 원망만 하고 그렇게 마음을 쓰면 회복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 일단 어머님과 멀리 떨어지는 아픔이 있어야 서로가 기도를 하면서 업력이 소멸되고, 그래야 병이 쉽게 나을 수가 있지. 그 전에 약이나 쓰고 서로 신경 쓰면서 아웅다웅 하면은 완쾌되기가 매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내 생각에는 좀 야속해도 어머님께 아무 말하지 말고 이곳을 떠나는 그런 아픔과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녀의 업장과 가족의 여러 가지 좋지 못한 그 어부줄기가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참 딸로서는 할 행동이 아니지만은 서로가 살기 위해서는 그렇게 돼야 됩니다. 듣는 순간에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만일에 그렇게 실천을 하고 싶으면 저 강원도 정선군 고한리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곳에 아주 내하고 친한 도반이 기도를 잘 하기로 지방에 소문이 나 있는 분인데 거기 가서 천일간 이를 악물고 기도를 하면은 어머니도 아픔이 있은 후에 즐거움이 오고 행자씨도 괴로운 그 과정을 겪으면서 기도를 함으로써 완쾌될 수가 있는 길이 있습니다. 마음만 내면은 내가 그곳 스님께 연락을 해서 그곳에 내하고 함께 가서 이 기도, 기도도 받고 명상도 하면서 또 사중에 필요한 것은 내가 그때그때 봐가면서 기도비도 내고 이렇게 해서 마음의 부담이 없도록 해드릴 테니까 생각을 깊이 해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렇게 청학 스님이 간곡하게 말씀을 하는 것을 듣고 저도 내려와서 몇 날 며칠을 골똘하게 생각해 봤습니다. 참 명색이 하나 있는 딸로서 할 짓은 못 되지만은 우리 집안에 그런 좋지 못한 어부 내림도 있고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을 겪어보면은 뭔가 공감이 가는 부분도 있고 해서 이왕 암으로 죽든지 기도하다 죽든지 그럴 바에는 기도를 해서 부처님의 가피를 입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돼서 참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이었지만은 청학 스님과 날짜를 정해서 그렇게 정선 고환이라고 하는 그 절로 들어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아이고, 그랬구나. 나는 그런 줄도 저런 줄도 모르고 삼 년 동안 청학 스님 욕만 했으니, 아이고 참 그래. 나도 세상에 그래 하나 있는 딸이 그것도 병이 있어 보이는 그런 상태에서 그 공부 잘한다고 소문난 스님과 함께 살아졌으니 참 내 마음도 처음에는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고 한숨이 태산을 쌓아도 태산보다도 더 높을 끼다. 그래 참 원망하는 마음으로 이 스님 보고 욕을 하라고 해가지고 돈을 받고 욕을 하는 그런 인간이 되다 보니 참 희한하더라. 내가 원망을 젊은 스님 앉혀놓고 그 스님은 한마디도 없이 눈을 감고 욕이 끝날 때까지 하다 움직이지도 않고 꼿꼿이 앉아있는 그 스님을 쳐다보고 처음에는 여섯 시간, 세 시간, 두 시간 자꾸 그렇게 하다 보니 나중에는 내 마음이 들여다 보이더라. 그래서 참 희한한 꿈도 꾸고 내가 독사처럼 생겨서 저렇게 혀를 날름거리며 그렇게 하는 모습을 내 스스로가 보니 참으로 우습기도 하고 인간이 어쩌다 이래 됐는지 싶어가지고 내가 부끄럽기를 말도 없이 부끄러웠다. 그래, 참 부처님이 선몽을 해서 그래 하라고 했다 하니 나도 믿고 그래 하다가 하다가 끝에 가보니 내 모습이 훤하게 보여서 참으로 많이 뉘우치고 산에 가서 가슴을 치며 통곡을 하고 못난 내 모습을 바라보는 내 신세가 참으로 가련했다. 그래서 그 스님께 이제 그만하면 안 되느냐고 해도 이십일 일 날짜를 채워야 된다고 해서 오늘에 이르러서 나도 이제 인간이 좀 되어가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말하고 행동한 걸 되돌아보니 참으로 부끄러워서 이제는 동네 동구 밖에 나갈 수가 없을 정도가 됐다. 이제 생각해보니 이게 다 우리 딸내미 덕분이네. 딸내미가 그렇게 스님과 도망을 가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지금 이런 마음을 내게 됐겠나? 참 그게 다 내 덕분이다. 어쨌든지 이 못난 내미 용서하고 이제부터 우리 잘 살아보자. 그래요, 어머니. 예, 저도 너무너무 죄송했지만 이젠 고맙습니다. 참 정선에 있는 그 암자에 가보니 거기는 정말로 그 근처에 정암 광업소라고 석탄을 파는 회사가 있는데 물이 얼마나 좋고 공기도 그렇고 주변에서 나오는 게 전부 약이라요. 더덕도 봄 되면 있고 산에서 나는 것도 많고 또 정선읍까지 장보러 가려면 차가 없어가지고 광산 트럭을 타고 가야 되는데 그 석탄이 미끄러워가지고 시커먼 차를 타고 가려고 하면은 힘들어서 못 가고, 그렇다 보니 자연적으로 그곳에서 나는 것을 캐서 먹고 가꾸어서 먹으니 전부가 약이라 나중에 보니. 그래서 일체 라디오도 안 듣고 책도 안 보고 오로지 하루 여덟 시간씩 새벽 두 시간, 오전 두 시간, 오후 또 저녁 두 시간, 여덟 시간씩을 주지스님과 함께 기도를 드리는데 처음에는 힘이 들고 절하기도 거북스럽고 그러더니 차츰 차츰 회복이 돼가지고 통증도 적어지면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기도 시간을 자꾸 늘렸지요. 나중에 천일 가까울 때는 이십 일간 자지 않고 계속 기도만 해도 피곤도 안 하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참 가끔 어머니 생각도 나고, 음, 내가 불효녀가 돼가지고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하실까 했지만은 하여튼 일체의 인정을 끊고 오로지 기도에만 몰두해야 빨리 낫는다고 하니 야속해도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그래가 한 일주일 전에 대구 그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는데 담당 의사가 깜짝 놀라잖아요. 이게 도대체 수술도 안 받고 약도 안 먹더니 무슨 일이냐고. 의사가 눈이 둥그래가지고 대묻는 게라. 그래서 사실 이참저참하고 이래 됐다고 그랬더니 이제 거의 완치가 됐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즐겁게 잘 살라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어머니 곁에 앉아있게 됐습니다.
그래, 그래. 이제 참 우리 집안에 원망하고 미워하고 욕하고 이렇게 했던 기운은 다 사라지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기라. 그래, 잘 살아보자. 엄마, 이 스님이 외손녀인 진이입니다. 칠 년 전 이혼할 때 엄마가 불당골 스님한테 좋은 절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죠. 그래서 부산에 있는 법정사라는 비구니 절에 소개했는데 알고 보니 그 절 주지스님이 바로 청학스님의 어머니라고 했습니다. 아이고, 그래. 우리 소중한 진이가 스님이 되었구나. 그래. 어째든지 이왕 머리 깎았으니 기도 잘하고 훌륭한 스님이 돼서 청학스님처럼 그래 아픈 내 엄마 병도 낫게 해주는 그런 좋은 스승이 되거라. 할머님 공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 이런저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가지고 미안하다. 이렇게 예쁜 스님이 되었으니 이제 나도 마음이 푹 놓인다. 행자 어머니는 진이의 손을 꼭 잡고 놓을 줄을 몰랐다. 이렇게 여우골 행자네 집안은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원망 대신에 이해가 또 불신을 하다가 믿음으로 되돌아오는 그런 봄날 같은 따뜻함이 스며들었다. 마치겠습니다.